와. 까! 네, 이제 삿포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행으로는 해외여행을 처음 오는데 생각보다 일하러 오는 것보다 좀 나오는 과정들이 조금 생소하고 힘드네요. 그래도 낯선 곳에 이렇게 여행으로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삿포로 언젠가 한 번쯤은 와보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또 오게 돼서 너무 좋고, 이동해서 식당이나 어디든 가면 또 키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제 밥집에 왔습니다. 눈이 진짜 많이 쌓였어요. 짜잔. 배고파요. 저 일본 와서 또 엄청 먹을까봐 4일 동안 식단하고 왔는데 밥 먹을 때 또 봐요. 나도 쇠고기.
그 다음에 솔직히 큰 거 좀 많았어.
이거 먹고 시내로 가나?
이거 먹고 시내로 가야지.
시내로 가는데 얼마나 걸려?
40분?
어제 머리 잘랐는데 머리가 개판이네.
그래도 머릿결은 좋아 보이네.
한 입 먹다가 찍어. 찍는 걸 또 깜빡했어. 잘 먹겠습니다. 한 입 먹자마자 땀 나는데?
아, 거기도 닭이 들어가 있나 보다.
닭?
어.
아니? 닭 없어. 가지다. 좀 매콤한데? 13개 주문이니까.
이게 제일 매운 건데 딱 여기가 적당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매운 게.
나 닭을 먹을 것 같다. 이거 완전 단백질이네. 우와. 약간 우리 할머니가 해준 백숙 같아요.
백숙의 닭 느낌이야.
<laughs> 응. 최고의 단백질.
우린 투어를 다니니까 투어 다닐 때 어쨌든 밖에 그나마 좀 나가잖아. 그러니까
그걸 여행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것도 있고, 그러다 이제 한국 들어오면 <clears throat> 한국에서의 일정들이 또 있으니까 또 못 나가지. 춥습니다. 여기는 지금 눈꽃 축제 현장인데요. 너무 추워요. 와, 여기 뭐 맛있는 것도 판다. 이렇게 눈으로 만든 것들이 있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다 만든 건가?
그러니까 아니 저 애기들 다 만들고 있네.
아, 대박이다. 이거 봐요. 다 눈사람. 눈사람. 근데 너무 춥다. 야, 살 빠지겠다. 살 빠지겠어. <laughs> 추워가지고. 아까 눈꽃 축제 갔다가 카메라 꺼져가지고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 못 갈았어요. 그런데 갔다가 밥도 먹고 다 놀고 지금 이제 숙소로 왔는데 이제 체크인 하러 왔습니다. 9시 반이에요. 들어가서 개인 욕실에서 몸 좀 지지고 자도록 할 건데요. 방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9시 조식 예약했습니다. 뒤에 다 눈이에요. 눈, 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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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어우, 피곤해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삿포로 첫째 날은 너무 잘 보낸 것 같아서 좋습니다. 아까 털게 먹었거든요. 털게. 털게 근데 긁어서 살 모으려고 하는데 털 자꾸 손에 꽂혀가지고 먹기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야끼토리도 먹고 들어가는 중입니다. 아, 빨리 눕고 싶어요. 탕에 들어갔다가. 여기는 대중탕은 없고 개인 욕탕만 있다고 해서 개인 욕탕 사용하고 빨리 자야겠어요. 내일 아침 조식 먹으려면.
저는 이제 양치하고 자려고요. 아유, 안녕. 우와. 자, 하나, 둘. 아, 손 시려. 까! 됐어. 됐어. 야, 나 엉덩이 얼 것 같아. 좀 들어줘, 나 좀 들어줘요. 잠깐, 폰부터. 하나, 둘, 셋. 으아! 박물관에 왔습니다. 춥네요, 추워. 이게 유명한가 봐요. 잠시만 보여줄게요. 그래서 뭐가 나온다는데? 증기가 나오네? 너무 예쁘다. 근데 좋다. 천사. 이거 너무 귀엽다. 오! 이 노래 뭐더라? 딴따라다라단따다단딴딴 딴따다다단.
난 초면이야.
와, 이거 엄청 유명한 노래인데.
와, 이거는 하나 살만하다. 오르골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캐럿들은 내 얼굴 보는 게 더 재밌겠지만 그래도 여기선 봐야죠. 여기까지 왔는데. 귀여운 것도 많고 예쁜 것도 많고 멋있는 것도 많고 어떤 놀이동산 테마도 있었는데 가서 하고 싶어요. 와, 하늘이 미쳤어. 이쁘다. 안 미끄러운 신발 신고 와야겠다, 삿포로 올 때는. 맞추고 이게 봐봐 형, 이 감성이 진짜 좋아. 이거 봐. 하, 너무 추워요. 밤 되니까. 여러분 삿포로 놀러 올 거면 아, 입이 얼었어. 아, 단단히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너무 춥습니다. 너무 추워요. 아, 원래 이런 데 오면 눈사람 만들어야 되는데 나 입이 얼었어. 지금 말을 못하겠어. <laughs> 아, 여기 하트. 자켓 찍을 때 비하인드 찍은 것 같아. <laughs> 가자. 밖에 보여주고 싶은데 밝은 구간 지나쳐가지고 지금 눈밖에 안 보여. 그래서 무서워.
뷔페식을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분량이 10분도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어. 한 10분?
나는 조용석이 8분.
8분?
8분 나는.
그래도 <clears throat> 생애 첫 해외여행 매니저 형 2명이랑 왔는데 나름 알차게 보내고 있어요. 저는 진짜 밖에 안 돌아다니는데 오늘 알차게 돌아다니고 왔습니다. Wow, wow, 불쇼.
좋아요, 좋아요. 자, 각자 익은 건 알아서 가져가시고요.
이거 한번 먹어라. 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 채 끝이니까 소금에. 몰라, 이렇게 하는 건 모르겠어. 그냥 먹어. 맛있는데? 이게 특제 소스인가 봐요.
미역국 있네. 먹을래?
미역국이야?
어.
오, 먹을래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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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미역국 good. 미역국 좋아요. 건강에 좋아. 나 일본에 있는 건 잘 모르겠어. 좀 약간 우리 한 일산쯤 와서 촬영하다가 밥 먹는 거 같지? <laughs>
좀 돌아다녔어 나름.
많이 돌아다녔어.
응.
이거 돼지갈비 아니야. 이거 무조건 삼겹살이야. 삼겹살이야.
삼겹살이야?
먹어봐. 먹고 올게요. 자, 여행 마지막 날 또 저는 돈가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삿포로에서 유명한 밥이라고 하는데 마지막 돈가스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얼굴이 잘 안 보이네 이게. 역광이라서 안 보이는데 그냥 먹을게요. 나 이 밥이 너무 맛있는데?
죽 먹어봐. 와, 맛있어.
자, 2박 3일간의 여정을 마치고 공항에 왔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건데요. 너무나도 재밌게 첫 여행 30대가 돼서 이제 왔네요. 첫 여행 매니저 형들 2명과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좋은 것도 많이 보고 기념품도 사고 즐길 거 다 즐긴 것 같습니다. 좋아요.